먼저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이 구절에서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요. 야, 제자들이 얼마나 신령했으면, 얼마나 영적이었으면 다른 건 묻지 않고 성공하는 비법, 출세하는 방법, 잘 사는 방법론을 묻지 않고 기도에 대해서 물었다. 이 얼마나 제자들이 신실하고 영적인 사람들이냐 라고들 착각을 하세요. <laughs> 여기서 제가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가, 넘어가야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은 그 누구도 절대로 위인들이 아닙니다. 성자도 아닙니다. 그들이 잘나서, 잘해서, 뛰어나서, 순종의 사람이어서, 믿음이 출중해서 성경에 나오는 등장인물로 뽑히고 선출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믿음 없고 가장 순종 못하고 가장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 그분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들과 함께, 그 연약한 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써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를 때도 동일한 원리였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연약하고 부족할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사랑을 주셔서 그들이 변화되어가는 과정, 변화된 삶에서 나타나는 성령의 열매 기록해 놓은 것이 성경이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죠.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친 것은 창세기 이십이 장입니다. 그럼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처음 부르신 것은 십일 장 말 혹은 본격적으로 등장한 것은 십이 장입니다. 십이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의 간극이 있는데 우리는 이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지시하시니까 아무런 고민도 하지 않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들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가서 그 바치는 장면만 기억합니다. 십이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먼저 봐야 됩니다. 처음에 개척하고 창세기를 쭉 봤는데요, 아주 면밀히 살펴본 결과 십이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아브라함이 순종했던 적은 많이 잡아야 한 번, 정말 정말 많이 양보해서 뭐 그래도 우기면 두 번, 제 표현을 빌리자면 한 번도 순종 안 했어요, 아브라함이. 와, 정말 이렇게 무식한가? 이렇게 순종하기가 힘든가? 어쩜 이렇게 믿음이 없지? 라는 표현이 계속 나올 정도로 아브라함은 단 한 번도 순종할 수 없었어요. 왜요? 하나님을 잘 모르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신뢰가 없으니까. 당연하죠. 아직 그분에 대한 정보가 없고 그분과 관계가 없는데 어떻게 순종합니까? 당연히 내가 급한 대로, 기근이 드니까 내가 하고 싶은 생각대로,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지식대로 움직여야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다시 한번 나타나 주시고, 다시 한번 은혜를 주시고, 다시 가르쳐 주시고, 그에게 사랑을 더해 주셔서 마지막으로 나온 결과가 뭐라고요? 이십이 장이라는 거예요. 다 이렇게 질문해요. 와, 아브라함은 얼마나 믿음이 좋았길래, 얼마나 탁월한 그 믿음의 사람이었길래 이렇게 아들을 아낌없이 바칠 수 있었지? 자, 그렇게 질문하는 건 성경의 의도를 완전히 왜곡하는 거예요. 어떻게 질문해야 됩니까? 도대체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은 얼마나 놀라운 분이시길래 그렇게 믿음 없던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이렇게 놀라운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주셨는가? 우리 하나님은 도대체 어떻게 일하시지? 하나님은 도대체 어떻게 인격적으로 관계를 맺으시는 거지? 하나님의 그 성품은 어떤 것이지? 라는 것이 성경에 대한 올바른 질문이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신약을 보고 있어요. 특히 예수님의 제자들을 생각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선입관을 벗어야 됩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기도에 대해서 물었다. 우리가 예수님께 물어야 할 것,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 다름이 아니라 기도다 라고 사람들이 적용을 많이 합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기도에 대해서 물은 것은 대단히 영적이고 우리가 꼭 물어야 하고 반드시 답을 알고 기억해야 하는 그런 심오한 질문이 절대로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답을 받아 적어서 외우고 다녀야 할 그런 질문으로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다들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 어우, 그래도 예수님이 부르신 제자들인데 아무렴 뭐 제자들이 아무거나 물었겠어? 더 영적이고 더 중요하고 더 신령한 질문을 했지 않았겠어요? 성경을 반대로 봐도 정반대로 보고 있는 거예요. 이 띨빵하고 무식하고 행위적인 종교에 쪄들어 있는 제자들이 또 쓸데없는 질문을 했구나. 행위에 쪄들어 있는, 율법에 쪄들어 있는 잘못된 유대교에 심취해 있는 제자들이 정말로 불필요한 질문을 한 거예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들의 이해와 한계를 뛰어넘는 참으로 귀한 대답을 주시는구나, 이렇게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